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위원장 양경수입니다. 오늘 동지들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총파업 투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민주노총은 올해 총파업 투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도 많은 총파업 투쟁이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진행되어 왔고 한국 사회를 바꾸기 위한 노력을 민주노총이 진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왜 우리는 총파업을 하려고 하는지 동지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민주노총은 왜 총파업을 하려고 하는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시기가 변화가 일어나는 전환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환기라는 것은 법과 제도, 또 우리 노동자들을 둘러싼 고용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뀌는 시점을 이야기합니다. 이 전환기에 그럼 이 전환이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어떤 방향으로 전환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민주노총은 지금의 전환이 또다시 천조 원이 넘게 사내 유보금이 쌓여있는 재벌의 곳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기득권 세력들에게 더 많은 권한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노동자들에게 권리를 부여하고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노동자들이, 민중들이 불평등 세상에서 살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제대로 된 전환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취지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말을 듣고 아, 사 차 산업혁명이 되면 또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후위기가 확산되어서 산업구조가 재편되면 노동자들은 또 일자리를 잃어버리는 것 아닌가 우려하기도 합니다. 플랫폼 노동이 늘어나면 우리는 어떻게 되지? 라고 궁금해하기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플랫폼 노동, 기후위기로 대표되는 이 전환의 시점에 민주노총의 투쟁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그동안의 기득권 세력도 정부도 정치권도 사용자들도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해주거나 노동자들의 고용을 안정화하는 데는 그닥 관심이 없다는 것이 확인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의 투쟁을 통해서 이 전환기를 제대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불평등이 더 심화되지 않고 노동자들의 권리가 침범되지 않도록, 노동자들의 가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하자는 것이 이번 총파업 투쟁을 하는 의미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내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가 있는 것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연이어서 유월 일일에는 지방선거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 권력이 교체되는 시점입니다. 문재인 정부 사 년 동안 불평등과 양극화는 더 심화되었습니다. 특히나 작년부터 코로나십구가 우리 한국 사회를 덮치면서 우리 노동자들 어려운 조건에 있는 사람들의 삶은 더더욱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대한 기대는, 문재인 정부를 희망했던 많은 사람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촛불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노동자들을 위해서 돈 없는 서민들을 위한 정책을 펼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사 년이 지난 지금 어떻습니까? 그 기대는 분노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공공부문에서부터 비정규직을 없애겠다는 약속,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아이엘오의 핵심협약 비준을 통해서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겠다는 약속, 최저임금 일만 원을 보장해서 소득주도 성장을 하겠다는 약속, 전부 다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노동자들의 고용을 더 어렵게 만들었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는 자회사라는 꼼수를 통해서 계속해서 간접고용의 삶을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을 빌미로 해서 노동법을 오히려 개악시켜버렸습니다. 최저임금 일만 원 공약도 포기했고 최저임금이 가지고 있던 가치마저 훼손했습니다. 이들은 문재인 정부의 평가에 근거해서 새로운 정치 권력은 어떤 권력을 세우는 것이 적절할까요? 단순히 이재명이나 윤석열 같은 대권 유력 후보들에게 또다시 기대를 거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을 우리는 그동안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의 총파업 투쟁을 통해서 대선 후보가 누가 되었든 누가 대통령이 되었든 그들에게 우리 노동자들의 공약을 강제할 수 있는 힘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이 바로 총파업 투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약해보면 한국 사회가 변화의 정점에 있는 지금의 전환기, 정치 권력이 교체되는 지금의 시점, 이 시점이 우리 노동자들이 전체 노동계급을 대표해서 싸워야 할 때라는 겁니다. 가장 강력한 무기인 총파업 투쟁을 통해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하고 노동자들의 삶이 나아질 수 있는 세상을, 그래서 한국 사회 불평등을 바꾸어내는 투쟁을 민주노총은 총파업 투쟁으로 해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민주노총의 총파업 투쟁은 어떤 요구를 가지고 진행되는 걸까요? 두 번째로 민주노총 총파업 요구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많은 요구들이 있습니다만 민주노총의 핵심 쟁취 목표로 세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비정규직 철폐와 노동법 전면 개정입니다. 비정규직 문제, 더 이상은 방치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이상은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심각한 문제라는 것 동지들도 잘 알고 계시리라고 봅니다. 임금 노동자의 절반이 비정규직으로 채워지고 있고 민간이든 공공이든 제조업이든 서비스업이든 가리지 않고 간접고용이 만연화되었습니다. 청년 노동자들은 비정규직이 아닌 일자리를 찾기조차 어려운 실정에 놓여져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기업을 선호했던 우리 노동자들이 이제는 공무원이나 교사를 선호합니다. 당장의 임금보다는 고용의 안정성이 그만큼 중요하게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사회 구조 자체가, 고용시장 자체가 비정규직을 계속해서 대량으로 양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은 비정규직을 확장하지 않고 줄여갈 수 있는 정책을 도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상시적으로 일해야 되는 것만큼은 비정규직을 쓸 수 없도록 제한해야 한다는 겁니다. 노동법 바꿔야겠죠. 우리가 작년 전태일 삼 법이라고 이야기했던 것 중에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누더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노조법 이 조를 통해서 모든 노동자들이 노동조합할 권리를 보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근로기준법 개정을 통해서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법의 사각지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정규직 철폐와 노동법 전면 개정이 우리의 핵심 요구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의로운 산업전환과 일자리 국가 책임입니다. 산업구조가 재편될 때마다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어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산업구조를 재편할 것인지에 대해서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 부도난 기업들을 재벌과 대기업이 다 가져가고 거기서 쫓겨난 노동자들은 비정규직으로 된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산업전환은 정의로워야 한다는 겁니다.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산별노조들의 교섭권을 보장하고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지 않도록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보장이 되고 고용이나 임금이 보장될 수 있도록 산업구조가 바뀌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노동자들이 교섭의 테이블에 함께 앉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정부와 기업이 자기들 입맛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듣고 노동자들의 의지가 반영된 산업구조의 재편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주택, 의료, 교육, 돌봄에 있어서 공공성을 강화하자는 것입니다. 주택 문제 굉장히 심각하죠. 한국 사람들의 대부분 재산은 집이 차지합니다. 자기 집을 가지고 있거나 전세 보증금이거나 이것이 자기 재산의 전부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동자들의 임금보다 부동산 인상률이 훨씬 더 가파르고 빠릅니다. 월급 받아서 집 한 채 살 수조차 없는 세상입니다. 서울 시내에서 평균적으로 노동자들의 임금을 전액 다 저금했을 때 삼십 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아파트 한 채 사는데요. 이런 조건에서 노동자들이 땀의 가치를, 노동의 가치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안정적인 가정생활을 만들어갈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주택 문제에 대해서 정부가 훨씬 더 개입력을 갖고 올바른 방향의 해결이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건강보험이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는 병원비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교육비 걱정 때문에 우리 노동자들은 더 어렵습니다. 대학 등록금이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일 년에 천만 원이 하는 대학도 있다고 합니다. 교육의 불평등, 교육의 양극화가 결국에는 소득의 불평등으로 귀결되고, 소득의 불평등은 또다시 자산의 불평등으로 이어지고, 자산의 불평등이 부모의 경제력이 자녀의 학력을 규정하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의 불평등을 해소하는 것에서부터 노동의 가치를 제대로 보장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대학까지 무상교육을 주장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국 사회는 이제 초고령 사회가 되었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오십 대 이상의 인구가 오십 대 이하의 인구보다 훨씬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이제는 노인들에 대한 돌봄 문제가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사회적 영역으로 바뀌어야 할 시점입니다. 노인들에 대한 돌봄 문제뿐만 아니라 경제활동 인구를 확대하기 위해서 또 우리 청년들이 안정적으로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기 위해서는 보장되어야 합니다. 육아에 대한 부담이 덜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택도, 의료도, 교육도, 돌봄도 공공성을 강화하고 국가의 책임을 강화하자는 것이 세 번째 요구입니다. 민주노총은 이렇게 세 가지 핵심 쟁취 목표를 가지고 하반기 시월 이십일 총파업 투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민주노총은 백십만 조합원을 가진 위력적인 힘있는 조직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노동계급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노동운동 조직입니다. 우리 조직된 노동자들의 힘이 온전히 발휘될 수 있는 백십만의 총파업 투쟁, 한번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우리의 삶이 바뀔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의 삶이 바뀔 수 있다면 더 나은 조건에서 노동하고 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이 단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우리 한번 걸고 싸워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민주노총 시월 이십일 총파업 투쟁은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 사회의 근본 문제를 제기하고 한국 사회의 구조 자체를 바꾸기 위한 첫 출발로서 시월 이십일 총파업을 제기드리는 것입니다. 그날 하루의 투쟁으로 갑자기 법이 바뀌거나 갑자기 나라가 뒤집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월 이십일 위력적인 총파업 투쟁이 만들어진다면 우리 스스로도 그 힘을 확인할 것입니다. 정부나 사용자들도 민주노총의 힘을, 노동자들의 분노를 확인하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힘을 십일월 십삼일 노동자 대회로, 또 농민들은 십일월 십칠일 농민대회로, 빈민대회로 확장해 나가고 일월 달에 있을 민중총궐기 투쟁으로 모아내자는 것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우리 노동자 민중의 요구를 전면화하고 그 대선 후보들이 우리의 요구를 공약으로 정책으로 외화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마치 이천십칠 년 대선 때 최저임금 일만 원을 모든 후보들이 공약으로 걸었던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모든 후보들이 민주노총의 요구를, 우리 민중들의 요구를 공약으로 걸고 그것을 약속하도록 강제하는 힘, 그것은 시월 이십일 총파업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지들, 함께 싸워봅시다. 민주노총이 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민주노총이 나서야 한국 사회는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이 나서야 현장이 바뀌었던 것처럼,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나서야 내 삶이 바뀌었던 것처럼 이 사회를 바꾸기 위해 민주노총이 나섭시다. 시월 이십일 총파업 투쟁 동지들 제대로 힘차게 준비합시다. 투쟁!